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네, 사람 엄청 많죠? 축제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왔는데 어, 완전 local들만 오는 축제인가봐요. 오늘 저희 형하고 저희 형 친구 한국에서 와가지고 같이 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파라 집 근처거든요. 근데 파라가 여기 축제한다고 오라고 해서 그럼 파라 안내를 받아서 좀 여기를 한번 투어해 보려고 합니다. 또 세부에서는 축제가 처음이어가지고 좀 기대가 되네요. 파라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네. Hello.
My sister.
안녕. 안녕.
Shy, shy, shy.
여기 아니 아니.
Say hi, say hi.
Hello, hello. 오, very similar. 가자 가자.
She said you're very handsome.
아,
<laughs> No signal there.
아, really? What's your name?
Jimin, Jimin.
What's your name?
Mary Kate. Mary Kate.
Mary Kate? Mary Kate? Mary Kate? Mary Kate? I'm Jimin, Jimin. Ah, yeah, yeah.
I know.
Nice to meet you. Can you introduce yourself? <laughs>
안녕하세요.
Oh, you can speak?
귀여워, 귀여워.
Wow, so hot. 뭐야 이거 what, what festival?
Siomai Festival. Siomai means this one is Chinese dumpling.
아, Chinese food?
Oh, dumpling.
입구도 안 들어갔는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들어갈 수가 없네요. 와, 시오마이라는 음식인데 여기서 되게 유명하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여기 친구들이 다 카메라를 좋아하고 한국말 할 줄 아는 친구들이 많아요. 와, 너무 많다. 이거 뭐야? 여기가 입구라고 합니다.
I'm so stressed.
어때요, 형님? 와, 정신없어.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아니, 뭐 이렇게 입구를 이렇게 만들어놨대? 신났구만, 신났어. 어? 제가 진짜 세부에서 웬만한 곳 다 가보자 생각했는데 그게 완전 진짜 찐 local이네요, 찐 local. 사람들이 바라보는 눈빛이 너무 매서울 정도예요, 지금. 그냥 다 쳐다봅니다, 그냥. 완전 카메라까지 들고 다니니까 더 그런 것 같아. 사람 진짜 많네요, 여기. 야, 뭐야, 나루토도 있네. Hello. 와, 지금. 와, 또 나루토. 이야.
조로, 여자 조로.
아, 여자 조로야. Where is your knife? Knife. 어? Three knife. 어? 뭐야, 이건 또 뭐 하는 데야? 여기는 뭐 클럽이 필요 없네요. 그냥 길거리가 다 클럽이야, 그냥.
Gwapo si Jimin, gwapo. Gwapo dili.
잘생겼냐고 물어봤는데 대답이 없는데. 어, 파라, only one day?
Yeah, only now.
어우, 애들이 길빵을 겁나 하네, 그냥. 어, 그, 오. 저기 라이플 들고 있으면 진짜 위험한 동네라는 거거든요. 야, 여기 클럽이네. 야, 한국 노래 나오네요. 아, 노래가 여기서 나오는 거였어요. 와, 나 벌써 신나. 와, 뭐야? 와, 위험해, 위험해. 가자, 가자.
You want? You want?
가자, 가자, 가자.
I want it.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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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Not scared.
비디오, 야. <laughs> 그죠, 여기 애들이 그냥 카메라 보면은 달려듭니다, 그냥. 아, 정신이 없네요, 지금. 아니, 거리가 엄청 길어요. 와, 한 이십 분 걷고 있는데도 끝나지가 않습니다, 지금. 계속 저렇게 인사를 해요. 네, 지나가면서. 한국이랑 완전 정면 반대죠, 그죠? 여기도 뱀 있다. 와, 애기가, 애기가 뭐야, 안 무섭나 봐. Try. 형이 해, 형이 해. Try. 예.
Welcome to Tisa.
<laughs> 예, thank you. Enjoy.
Enjoy your
예. 그냥 이 에너지가 너무 좋네요. 사람들이 밝은 게. 저기 또 클럽 있다. Hello. 나한테 ありがとう 이러네. 머리 길고 나와서 나한테 ありがとう 이래요. 완전 느낌 다르죠, 형님?
어, 좋아.
어때요? 좋아요?
어, 아, 신기하고 좋고.
어, 그래요? 예. 저는 약간 벌써 질리는데 지금.
Hey, what's up? 만지고 갔어.
여기 다 그래요. 그죠? 여기 막 뭔 말인지 알겠죠? 막 엉덩이 만지고 막 이러면 거침없어요.
아, 너무, 너무 대놓고 만지고 갔어.
아, 그래요?
어.
<laughs>
나 방금 고추도 만졌어. 방금, 어, 너도 만졌냐?
어?
나도 방금 만지고 갔어.
This place, this one here, very famous here.
어? 아, really?
Yeah, siomai sa Tisa.
어.
Here. How about checking, checking? That's what is siomai.
어. Can I take video?
Welcome to our vlog.
Delicious? Delicious?
Siomai, siomai. This is siomai.
쇼마이. 쇼마이.
Want to try it?
알아, 알아. 하나 드셔보실래요?
아니?
아.
도전하지 않.
더워, 더워. 아, hello. Hello.
Shout out, shout out.
아.
안녕, 안녕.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는 한국말 다 나오네, 그냥. 와, 지금 삼십 분째 걸었는데도 길이 끊지 않습니다. 아니, 미쳤는데, 진짜? 뭐해, 뭐해, 뭐해. Oh my god. 뭐야, 이거 핸드폰 케이스 파네. 저는 옛날부터 궁금했던 게 이런 데에서는 핸드폰 다 구형을 쓴단 말이에요. 옛날 거밖에 없겠죠? 근데 자기 거 구하기도 힘들겠다. 선택권이 많이 없을 것 같아.
Oh, I'm so
아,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핸드폰 게임을 많이 합니다. 네. 아, 뭐야 저거.
저기가 이제 무슨 콘서트장처럼 무슨 공연하는 곳인가 봐요. 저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부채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크네. 와, 숨을 못 쉬겠어요 지금. Enjoy, enjoy. 여기도 또 이제 에너지 넘치는 친구들이 많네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아, it's okay, it's okay. 땀에 벌써 젖었습니다 지금. 됐어. 아우노 됐어요. Hello. 아니 이게 갈 수가 없는 게 계속 애들이 말을 걸어가지고. 와. 아니. Hello, hello, hello. 약간 공황장애 올 것 같아요 지금. 자꾸 뒤에 애들이 자꾸 좀 툭툭 쳐. 왜, 왜, 왜? 아. 알았어, 알았어. I'm Korean, Korean. Yeah. Yeah. Enjoy, enjoy. Yeah. No, no, I'm Korean. Yeah.
你好.
중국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또 처음 들어보네요. 구아뽀가 잘생겼다는 말이거든요. Yeah. 같이 지금 술 먹으러 가자고 하는 것 같은데. You go, you go, you go, you go. Enjoy. 여기 애들은 기가 세요 좀. 그래서 아, 한번 잘못 걸리면은 애들이 포기를 안 해요. 예. 아니 콘서트장인 것 같은데 뭐 지금 뭐 가수가 왔나 봐요. 예. 여기 여기. 你好 하는데 한국인이라고 내가 막 말하기에는 다, 다 너무 멋지니까 이러니까 제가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뭐 블로그를 할 수가 없네 그냥. 와, 파라 어디 있어 파라. 지금 온지 한 삼십 분 돼가는데 엄청 후회 중입니다 지금. 아, 아니, 앞에 들어갈 수가 없어 지금. 가자. 가, 가, 형 가. 아, 뒤에 남자애가 계속 만져.
왜, 왜? 개인가 봐. 아.
Hi vlog.
Yeah, yeah.
Hi vlog. Hi, welcome to the vlog.
진짜 미치겠다. 와. 힘들어 죽겠다, 진짜. 와, 지금 낑겨 있어요, 지금. 와. 숨을 못 쉬겠어요. 이거 진짜 압사당했는데?
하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른쪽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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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왜 그래? 땀 쏟았어, 땀 쏟았어. 예. 와. I'm not, I'm not okay. Uh, I wanna go another place.
Yeah, yeah, yeah.
Yeah. Are you okay? <laughs>
<laughs> So shy, so shy. Yeah.
사라 너 땀났네. 너 사라 땀났어.
확실히 어린 친구들이 졸라 많네요. 애들이 거침없이 만져다니고 있어, 진짜. 와. 이게 너무 더워서, 아, 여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함부로 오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아마 한국 분들 되게 싫어하실 것 같아요. 안녕. 아, 그냥 인사만 하다가 집 갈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나를 반가워하는지 지금 온몸 다 젖었습니다, 이미. 예.
와와 소슬라일라.
야.
사와디카.
왜 나한테 사와디카 왜, 씨발.
사와디카 여기 나라.
태국, 태국, 태국이요. 야, 니하오, 니하오, 사와디카, 어? 그래, 그래, 그래. 이제 진짜 지치네요, 지쳐, 그냥. 아. 뭐 하는 거야? 너도?
Yeah, just drinking.
뭐야? 아는 사람이야?
Kisay ko yun. Hi, kuya. Uyab na ko.
Hello.
Ako yab, ako yab.
Hello, hello, hello.
Say hi.
알아, 가자. See you, see you, see you. 어떻게, 그냥 고립됐는데, 지금. 와.
가기 싫어서 안 간 게 아니라 앞이 막혀서 못 간 거야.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와.
안녕. 안녕.
야, 여기는 뭐 성추행이나 이런 걸 뭐 신고할 수도 없겠네요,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도 계속 만지고 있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한 시간째 그냥 갇혀 있습니다. 나가는 것도 큰일이에요.
End, end. Here, no mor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까지만 가면 이제 끝난다고 합니다. 와. 이게 피가 말리네요, 피가 말려. 밀치고 장난 아니에요, 지금. 질서란 없습니다.
아니, 앞에 가고 있는데 왜 새치기를 하는 거야, 자꾸. 못 버티겠다, 못 버티겠어.
내 주머니 핸드폰 빼가가지고 지금 네 가방 뒤지고 있었어.
알아, 알아. 저희 뒤에 따라다니던 애들이 저희 가방 지금 뒤지고 난리 났었어. 네, 형이 지금 마, 막은 거예요, 지금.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아, 뭐 강도나 이런 거는 생각하고 온 건데 그냥 진짜 너무 위험하네요. 현지 애들이 있어가지고 온 거긴 한데 다른 관광객분들은 절대 이렇게 로컬 축제나 이런 데 오지 마세요. 예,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오시려면은 돈 숨겨놓고 오세요. 돈. 저는 항상 위험한 데 갈 때 귀중품은 다 놔두고 가거든요. 카메라는 어쩔 수 없으니까 챙기는데 와, 진짜 위험하네요. 아까 계속 밀던 애들이 아마 이제 가방 뒤졌을 건데 저런 데서는 아무리 신경을 쓴다고 하더라도 그냥 한순간에 들어오는 거라서. 가자, 가자. 서마스킬 부탁해. 왜 그래?
어떤 여자가 할켰어.
어? 왜?
어떤 여자가 할켰어. 몰라. 갑자기 오더니 할퀴고 갔어.
아, 나는 한번 누가 안아줬어.
What jacket?
괜찮아. 나는 안아줬어.
안, 안 하셨어요?
어, 나는 이렇게 안아줬어.
그리고 아까 다섯 명이서 남자애가 뒤에서 일부러 밀어. 그럼 내가 안 넘어지려고 이렇게 할 거야. 손을 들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 명이 뒤에서 밀고 한 명이 와서 주머니에 손을 이렇게 넣어.
아, 진짜로?
그래갖고 내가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바로 이렇게 잡았더니 한 명 도망가고 네 옆에 붙어서 가는 애한테 내가 얘기를 했어.
어.
야, 얘가 지금 우리 가방을 노린다.
어.
조심해라.
어.
그리고 나서 너를 이렇게 밀면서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뒤에서 보고 나서 이렇게 치니까 바로 빠졌잖아.
어, 어. 어. 어, 어.
그리고 보니까 가방 열려 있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째려보니까 갔어.
아니, 여기가, 여기가 열려 있더라고요. 이 가방이 이렇게.
근데 나도 난 안 당한 줄 알았거든?
어.
내 가방도 다 열려 있었어.
와. 네, 저도 지금 느꼈거든요, 오면서.
여기다 뭐 이러고 오고 있는데 이러고 오고 있는데 누가 어떤 손이 여기로 이렇게 그냥 그냥 내 손을 밀치고 들어.
Are you okay? Okay? Uh, we are, we are very, very here.
Yeah, higher.
Uh, we just go another place, okay?
Don't worry, don't worry.
어때요, 형님? 찐 로컬 <laughs> 페스티벌 어때요?
어, 좋았어. 좋은 구경이었어.
그래요?
코너 와볼만해.
한 번에 와볼 만해요?
시선이 엄청 느껴져.
아, 그래요.
아, 존나 아파. 뭘로 긁었나 화끈거려.
봐봐, 봐봐, 일로 와봐.
잡, 잡을래다가 긁었나봐.
왜 긁은 거야?
몰라, 그냥 오더니 이렇게 해. 그래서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왜 이래서.
와, 이 스와도 출동해 있네요. 그냥 일반 경찰이 아니고 한 단계 더 높은 경찰이거든요. 라이플 아까 들었던 경찰들 있죠? 어, 그 경찰차입니다. 가자, 가자, 가자. 어, 빨리 떠나야지. 아, 여긴 차가 먼저구나. 아니, 이게 카메라를 못 끄겠어요. <laughs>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나니까.
안녕.
안녕. 인사하다가 끝났어. <laughs>
<laughs> Because we cannot stay.
아야.
It's too hot.
냄새가 여기 왜 이렇게 심하냐?
<laughs>
냄새가, 아니, 쓰레기 냄새가. 어우.
쓰레기.
여긴 재활용 같은 건 없습니다, 이 나라에는. 이게 한국인들은 아시잖아요. 그 이태원 참사 그 일을 이제 사람들이 알고 있으니까. 근데 아까 전에는 진짜 정말 어 그런 생각 나면서 아, 아찔하더라고요. 그 무질서가 어 이게 좀만 더 있으면 저기 진짜 힘들어지겠다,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했습니다. 네.
Angry someone touched me. Eh, I
Really?
she said asshole. <laughs>
아, 근데 뭐 그냥 인정하네요, 여기 애들은. 그냥 수긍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는 일곱 시면 다 문이 닫거든요. 아, 문 닫았어. 졸리비 가서 뭐 drinking 하자. 지금 열린 데가 졸리비밖에 없어서 그냥 졸리비 가서 그냥 간단하게 뭐 좀 먹고 들어가야겠어요.
Oh my god, only until twelve here.
어?
So only take out.
아, 동생은 내일 학교 가야 돼가지고.
아, 집에 가야 되는데?
예. Uh, if you have time, call me, okay? I buy for you everything. What what do you like? You you, you don't like Korea food? Oh, really? It's okay. Don't be shy.
맛있는 거 사준다 그러는데 계속 싫다 그러는 거지?
Yeah. 네네네네.
괜찮다고? 미안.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서.
맞지? 어, 부끄러워하면서.
예, 부끄러워서. 예.
Bye bye. Bye nila, bye nila.
바이바이.
Shout out to my vlog.
진짜 너무 힘들었다. 오늘은 뭐 다른 게 아니라 저번에 축제 갔다가 너무 충격을 받아서 너무 힘들었던 그 상황 때문에 그때 이제 파라 동생을 처음 만났는데 좀 미안하더라고요. 저희 형 친구 성우 형이 아, 파라 동생이 귀엽다고 파라하고 삼겹살 사준다고 오라고 해서 오늘은 거기 한번 가볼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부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식당이에요. 그리고 체인점도 있는 식당인데 짜자잔 가야 식당이라고 합니다. 형, 안녕하세요. 파라 오면 그래서 너무 못 나가겠다고. Hello.
<laughs> Crush.
Crush, crush, her crush.
형님, 형님 잘생겼대요, 형님.
누가?
메리케이트가 파라 동생이.
아, 어, 카드 동생이? 아, 오늘 봐도 삼촌인데?
예. 예.
고마워.
먹어, 괜찮아. 되게 부끄러워한다. 당연하죠, 형님. 좋아하는 사람 옆에 있는데. 형, 한 번만 먹어, 한 번만 먹어. 귀엽다, 귀여워, 진짜. 어떻게 먹어?
스무 살 차이.
와, 와, 스무 살 차이야? 와, 대박이다. 어때요?
기분은 좋잖아. 기분은 좋지.
기분 좋아요?
기분은 좋은데. 기분만 좋아. 어.
<laughs> 대박, 대박.
Why you like him though?
어.
Um, he's tall.
Tall? 아, you
And he's tall and
안 긁어봤어.
tall and your, your ideal type is tall guy,
tall and handsome.
다
right?
Tall and handsome.
똑같네. 너 근데 왜 먹지? 뭐야?
Tall and handsome.
어, 형 키 크고 잘생겨서 좋대요.
내가?
예, 어.
고마워.
<laughs>
내가 이런, 이런 말로 어디 가서 들어보겠어. 야, 지민아, 널 위해 준비했어.
야.
빨리 이거 한 숟갈에.
아, 네, 형님.
된장국밥.
예, 왜 이렇게 부끄럽나 보다. 괜히 말 돌리네. 어.
어?
<laughs>
야, 야, 어디 가서 열여덟 살짜리한테 그런 소리 들어봐.
이렇게 you call 오빠, 오빠.
허리
<laughs> 나이는 힘들지. 어, 힘들지, 힘들지.
오빠라고 해, 안
맛있었어? 얼마 나왔어? 많이 나왔네. 여기서 진짜 많이 나온 거네. 십일만 원?
Oh, but thank you.
아.